자, 19년 11월 고1 모의고사 31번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참여합니다. 전형적인 양식의 상호작용의 관계에 근거하여. Between A and B죠? 표시. 그들의 자신의 역할과 다른 사람들의 역할 사이에 관계에 근거하여 상호작용하는 전형적인 양식에 참여합니다. Employers, 고용주들은, 사장님을 뜻하죠. 사장님들은 기대되어집니다. 상호작용하도록. 그러니까 사장님, 고용주들이 기대된다는 건 뭐야? 사람들이 기대한다는 거죠. 뭐 하도록 기대해? 상호작용하도록. 직원들과. 특정한 방식으로. 사장님이 너무 관심 없고 혼자 그냥 사장실에만 박혀 있으면 아닌 거 아니야? 라고 사람들은 생각하죠. 관심이 좀 있어야죠. As are doctors with patients. 자, 접속사 as 뭐뭐한 것처럼의 뜻입니다. 주어 동사 바뀌어요. 순서가. 바뀔 때가 있어요. 자, 밑에 읽어볼까요? 접속사 as나 than 뒤에 주어가 길고 동사가 짧을 땐 도치시킵니다. 주어가 길지 않아도 리듬과 운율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 가끔씩 도치됩니다. As are doctors. 의사들이 그러한 것처럼. 누구와? 환자들과. 즉 여기 밑에 예, 괄호 잘 써있네. 의사들이 환자들과 소통하도록 기대되어지는 것과 같이, 그런 뜻이죠. 의사는 의사대로 혼자 잘난 척하고 있고 환자는 환자대로 아프다고 찡찡대고 있고 상호작용 안 하면 그건 의사의 역할이 아니죠? 똑같아. 야, 내가 사장인데 내가 너랑 말해야 돼 지금? 이렇게 말하는 사장은, 상호작용하지 않는 사장은 기대에 어긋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In each case, 각각의 경우에 행동들은 제한됩니다. 수동태. 역할의 책임과 의무에 의해. 사장이 해야 할 책임, 직원으로서 월급 받는 사람으로서 의무, 이런 게 있죠. 관련되어진 앞에 수식, 개인의 지위와, 그렇죠? 개인의 지위와 이렇게 되네. 개인적인 지위와 관련된, 사장의 지위면 그 역할이 분명 있고 사원의 지위라면 그 지위에 맞는 역할이 기대되죠. 제한되죠. Within society, 사회 내에서.
예를 들어 부모와 자식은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특정한 권리, privilege, 특권, 의무에 의해. 부모는 책임이 있죠. 제공해야 할 아이들한테 기본적인 생필품. 자, 형광펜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 뜻이야. 이거 with 함께 뜻 없어. 부모님은 아이들한테 삶을 살아갈 때 필요한 생필품을 제공해야 될 책임이 있죠. 예컨대 먹을 거, 옷, 보금자리, 기타 등등. 이러한 기대가 너무 강해서 형광펜 so that 떨어져 있죠? 무슨 뜻이니? 너무 뭐뭐해서 that 이하 하다 뜻. 이러한 기대가 너무 강해서 not meeting them. 자, 이때 meet 뜻 중요합니다. 만나다 아니죠? 충족시키다. 같은 단어 써줄 테니까 써. Satisfy. 그래서 너무 강해서 그것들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것은 그 뜻이야. 그 다음에 그것들이 뭐야? Expectations죠. 이해가? 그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건 만들지도 모릅니다. 부모님들을 비난받기 쉽도록. Vulnerable 뜻, 비난받기 쉬운, 취약한 이런 뜻이야. 취약한, 연약한. 부모님들을 취약한 상태로 만들 수도 있대. 뭐에 취약해? 뭐에 비난받기 쉬워? To charges, 혐의로. 어떤 혐의야? Negligence, 태만이나 abuse, 학대의 혐의로. Make가 5형식 동사인 거 표시하세요. 형용사. 아이들은 이번에는 그럼 부모만 의무가 있냐? 아니죠. 이번엔 아이들입니다. 자, 아이들은 뭐 할 의무가 있니? 뭘 하도록 기대되어지니? 기대됩니다. 하도록. 그들의 부모님이 말하는 대로죠. As. 아이들은 따라야 합니다. 부모님이 의무를 다하는데 아이가 말을 안 듣는다? 그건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없죠.
그러므로 상호작용은 관계 내에서 are functions, 작용이다. 그치? 근데 not only of the individual personality of the people involved 까지 이렇게 끊으면 개개인적인 성격, 그러니까 관련된 사람들의 개개인적인 성격의 작용일 뿐만 아니라 but also functions of the role requirements, 역할 요구의 작용이기도 합니다. 지위와 관련된 그들이 지닌 관계대명사. 엄마 아빠의 성격상 애를 챙기는 것도 분명 있을 수 있지만 사회적으로 봤을 때 엄마 아빠기 때문에 해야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너희한테 해준다는 것도 있다는 거야. 사회적으로 봤을 때. 됐죠? 그래서 여기선 어떤 구문이 나오니? Not only, 그쵸? Not only, but also. 관련된 사람들의 개개인적인 성격 때문일 수도 있고 그런 작용일 수도 있지만 그들이 지닌 부모, 사장님이라는 지위와 관련되어 있는 역할 요구의 작용이기도 한다. 자, 주제. 관련된 사람들의 개인의 성격과 또 지위의 역할과 관련된 인간관계의 상호작용. 영어 interactions in a relationship related to individual personalities of people involved and the roles of their statuses. 그렇죠? 이상 마치겠습니다.